아도 인터내셔널 다단계 사기 사건 제3사업자인 모재민 한명훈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대한민국에 더 이상 사기가 닥치지 않도록 사기꾼들을 근본으로 없앨 수 있는 아도법을 제정하라!
제정하라! 제정하라! 제정하라!
우리의 피 같은 원금 5천억을 돌려달라!
돌려달라! 돌려달라! 돌려달라! 아도 인터내셔널 다단계 사기꾼 이강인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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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속하라!
저는 아도 인터내셔널 다단계 사기 사건 피해자 대표 김주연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예, 먼저 아도 인터내셔널이라는 회사에 대해서 잠깐 소개 올리겠습니다. 이 회사는 쿠팡 등 반품된 물건을 덤핑으로 싸게 사서 해외에 다시 팔아서 그 수익을 나눠주겠다고 사기친 회사입니다. 무려 3개월 만에 전국의 피해자가 4만 명이고 피해액이 5천억입니다. 그러나 이 다단계 사건이 조희팔 주수도 이후에 2023년에 가장 큰 금융 사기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묻힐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대부분이 그 피해자가 노인분들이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발만 동동 구르던 그 노인분들. 그래서 저를 간절히 붙잡고 애원하고 사정했기에 아무것도 모르는 주부인 저지만 이 피해자의 대표가 되어서 오늘 이 자리까지 서게 되었습니다. 정말 우리는 힘도 없고 백도 없고 아무도 우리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길거리에 나와서 할 수 있는 것은 시위밖에 없었고 매일 중앙지검에서 아침 저녁으로 시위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늘이여 도와주소서! 라고 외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저희들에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 기적은 바로 우리가 시위한 현장 바로 옆에 송영길 대표님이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송영길 대표님을 만난 이후로 우리 사건은 급물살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김의겸 국회의원님을 소개해 주셔서 우리 다단계 사기 사건이 국감에 방영이 되었고 오늘 또 국회에 가서 큰 도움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터널같이 막막했던 우리들에게 이렇게 희망의 불빛이 보이니 우리 아도 피해자들은 새로운 다짐을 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게 아니라 우리 아도 사기를 친 사람들은 이미 그 전에도 다단계 사기 사건을 치루었던 다단계 꾼들이었고, 그래서 아도란 다단계를 또 만들어서 우리를 사기쳤고 지금도 원금 회복이라는 그 명목으로 2차, 3차 피해자를 낳고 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이 이렇게 사기꾼 공화국이라는 것을 처음 깨달았고 처음 체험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이 대한민국에 사기꾼이 판치지 못하고 더 이상 발붙이지 못하는 아도법을, 우리 삶을 아도친 그 사기꾼들을 아도치자라는 아도법 제정까지 한번 달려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사기 안 당해본 사람 한 사람도 없으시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진짜 제 말에 공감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를 열심히 도와주시면 저희도 송영길 대표님한테 은혜를 받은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받은 은혜 꼭 보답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다단계 사기꾼들, 더 나아가 수많은 사기꾼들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이 큰 힘이 되어주시고, 그리고 송영길 대표님 한 분에만 집중돼 있는 검찰들, 이렇게 4만 명의 피눈물을 흘리는 이 피해자들을 더욱더 주목해 주시고 수사 촉구해서 정말 이젠 더 이상 이 나라의 다단계꾼들이, 사기꾼들이 판치지 못하는 세상이 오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송영길 대표님 진짜 감사드리고 오늘 끝까지 가보자고 저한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말씀 다시 한번 믿고 송영길 대표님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